씨제이 올리브영이 성수동에 첫 혁신 매장 올리브영N 성수를 오픈했습니다. 체험형 콘텐츠와 웰니스 존 등 다양한 요소를 담아 엠지세대와 외국인 고객을 공략합니다. 김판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서울 성동구 성수동에 문을 연 올리브영N 성수입니다. 천사백 평 규모의 총 다섯 개 층으로 올리브영 매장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성수동은 최신 트렌드의 중심지로 꼽히는 핫플입니다. 올해 일월에서 시월 성수 지역 올리브영 매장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약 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외국인 매출은 삼백 퍼센트 가까이 급증하며 글로벌 고객들에게 필수 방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리브영N 성수는 이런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 고객 경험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체험과 전시에 초점을 맞췄으며 다양한 K-뷰티 트렌드를 큐레이션해 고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십오 분 만에 메이크업을 수정할 수 있는 quick touch-up 서비스와 맞춤형 아이 팔레트를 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글로벌 고객을 위해 다국어 지원 서비스와 전자라벨, 디지털 키오스크를 도입했습니다. 업계는 올리브영N 성수가 단순히 판매를 넘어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며 글로벌 K-뷰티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없어지면서 좀 우뚝 선 부분이 있고, 어, 거기 플러스 이제 해외 관광객들이 또 이제 찾아와서 화장품이 잘 팔리니까, 어, 해외 관광객도 그런 이제 플랫폼 효과가 어, 지금 계속 성장을 하는 거죠, 매출이 결론적으로.
기존 에이치앤비 스토어들이 코로나 이후 어려움을 겪는 사이 올리브영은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에 맞춰 오프라인 플랫폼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